Everybody says it's time to move on. Everybody says to stop hesitating.
우리 수석님이 대상을 계속 키워내시네.
But I haven't forgotten anything, no.
대단하시네.
The present that you leave is just fake. I have seen it, a world nobody has ever seen. Maybe you don't understand. I've never told the truth to anyone, but every night I fly through dreams, fantasies untold. Every night I fly through dreams, fantasies untold. I've never thought to tell anyone, but I've seen it. Every night I prove you wrong. A world nobody's ever seen. Everybody says it's time to move on. Everybody says to stop hesitating. But I haven't forgotten anything, no. The present that you leave is just fake. I have seen it, a world nobody has ever seen. Maybe you don't understand. I've never told the truth to anyone, but every night I fly through dreams, fantasies untold. Every night I fly through dreams, fantasies untold. I've never thought to tell anyone, but I've seen it. Every night I fly through dreams, fantasies untold. Every night I fly through dreams, fantasies untold. I've never thought to tell anyone, but I've seen it. Every night I prove you wrong. A world nobody's ever
네, 인생에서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 삶이 바뀐다고 합니다. 과연 이분은 모델이신지 배우이신지 너무나 궁금하신 분이신데요. 최강력 긍정에너지, 최강 열정을 가지신 걸어다니는 에이즈랑 모델 최윤영 총장님 앞으로 모실 때 큰 함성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회원님들 어떠신가요? 즐거우세요? 네. 즐거우시죠? 네. 오늘 대상 받으신 우리 회원님 기분 어떠세요? 짱 7분하고 같이 오셨어요? 지난 기수에 저랑 몇 분하고 오시겠다고 약속했었죠?
5명.
5분 중에 7분. 그리고 대상 받으셨네요. 소원 성취하셨죠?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이 영상을 매번 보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되게 막 가슴이 떨려요. 매번 봐도. 제가 이뤄낸 것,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뤄낼 거를 상상하니까 되게 기쁘고, 요즘에 밖에 경기가 어떤 것 같으세요?
안 좋아요.
좋아요?
아니요.
IMF 때보다 힘들대요. IMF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하죠.
음.
그런데 저희는 그냥 이렇게 놀고 즐기고 예뻐지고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거를 가졌어요. 플랫폼? 우리의 플랫폼? 플랫폼? 이러니까 어떠세요? 되게 막 뭔가 큰 것 같지만 또 나도 하나의 희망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드세요? 우리 회원님? 그죠? 가장 큰 플랫폼은 국가예요. 국가. 국가 대 국가. 아시죠? 그런데 우리가 내 개인이 국가를 가질 수는 없고, 내가 만약에 이런 플랫폼을 하나 가질 수 있다면, 제가 선물을 드린다면, 우리 회원님들, 우리 앞에 앉아 계시는 회원님 두 분이 근데 박은영 회원님하고 닮으신 것 같아요. 어떤 사이세요?
어머.
전혀. 근데 이렇게 닮았을까요?
<laughs>
한번 봐보세요. 닮으셨죠? 그래서 저는 친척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시대가 변하면 돈의 흐름도 되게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 생산자 중심의 돈의 흐름이었다면 유통업자의 돈의 흐름도 이미 지나갔고, 이제는 소비자 중심의 시대가 와버렸어요.
이해되시죠?
네.
소비자 중심. 오. 저희 동안클럽만 봐도요. 저는 동안클럽을 보면 되게 가슴이 설레거든요. 왜냐? 지금 4차 혁명을 되게 많이 이야기하고요. 4차 혁명 시대에 누군가는 플랫폼으로 돈을 엄청 벌고 있다는 이야기를 되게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짧게 한 10분 정도 우리 회원님과 저와 그리고 우리 운영진이 나도 어떤 사람이 플랫폼으로 돈을 버나 한번 보실게요. 우버택시, 에어비앤비 이런 것들이 기업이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런데 한번 보자고요. 플랫폼 사업의 가치, 우버라는 택시가 탄다라는 걸로 돈을 벌고 있는데 어떠세요? 우버 택시 갖고 있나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대단하죠. 자, 에어비앤비는 호텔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근데 나 개인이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어떠세요?
좋아요.
해야죠. 깨인 사람이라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이들의 자산의 가치는요. 먹는다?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 식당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연결해줘요. 플랫폼은 어떤 거냐면 기차를 타는 승객과 기차와 탈 수 있는 정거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희 동안클럽도 역시 회원님과 저희 제품과 연결해주는 공간이에요. 이런 공간을 내가 가질 수 있다라면, 이런 자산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면 밖에 경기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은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왜냐? 우리 회원님들, 제가 매번 이야기해요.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지구의 반은 여자고 지구의 반은 남자예요. 이 자리에는 남자분보다 여자분들이 훨씬 많지만 여자의 욕구, 우리 회원님 욕구가 뭘까요? 여자의 욕구. 아름다워지는 거. 맞아요. 이 여자의 욕구는 변함이 없어요. 그럼 우리 남자, 우리 저기 젊은 강의 때 나랑 한번 만났던 성함 잘 모르겠고 남자의 욕구가 뭘까요?
정력.
정력이래. 요 앞에서. 요 앞에 누나가 말해줬어. 맞죠? 아까 우리 곽병기 수석님께서 파마넥스라는 제품력을 이야기를 했고 두 분의 스피치 하신 분들이 내가 파마넥스로 건강을 찾았다는 이야기를 되게 정말 실감나게 해주셨잖아요. 그것들은 거짓이 아니에요. 우리 소영선 사장님은 베체트병으로서 되게 많이 힘드셨던 분인데 한 달 동안 호전 반응을 겪으면서도 참아낼 수 있었던 건 그동안에 많이 아팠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두 동물의 욕구를 채우는 내가 플랫폼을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가질래요. 가져야죠.
좋죠? 자, 보세요. POT 동안클럽은 사장님들이 동안클럽을 만들지도 않으셨고요. 어떤 것도 하지 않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피부 관리하는 게 어려우라고 했지만 저희들은 지금 48기째 왔어요. 48기라면 6년이란 세월이 흘러갔어요. 대단하죠?
네.
저희들은 이런 동안클럽을 분양하고 분양하고 잘 돼서 나가고 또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저는 동안된다. 남자 여자의 욕구를 채움으로써 우리 회원님들에게 멋진 플랫폼을 저는 선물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하죠?
네.
박수 한번 치고 이런 동안클럽을 우리 회원님 성함이 아까 김민숙 회원님은 지난 기수에 신규로 오셔서 저랑 약속하고 5명과 이 자리 동안클럽에 들어오겠습니다 하셨고 그 5분이 지금 제품을 어느 정도나 쓰고 계세요?
많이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조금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그쵸. 그러나 점차적으로 늘어가요. 제품이. 늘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POT 동안클럽의 자산 가치가 궁금하시죠?
네.
회사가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의 비전은 다른 기업들보다 많은 수익을 세일즈 리더들에게 가져다 줌으로써 수입의 극대화를 통해 세계 최고의 직접 판매 기업이 되는 것이다 였어요. 그런데 회사가 이렇게 바뀌면서 우리의 비전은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기회 플랫폼 회사이다. 근데 회사가 플랫폼 회사인 게 아니고 하고자 하는 열정 있는 저 같은 누구에게나 기회를 드리는 비즈니스, 나 개인이 할 수 있는 이게 저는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에이질락이라는 이 기술을 그 어느 곳에도 없는 이 기술을 우리에게 딱 던져줬잖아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에이질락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못 만들어요. 저는 바르기만 하고 먹기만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못했는데 이것들을 회사가 준다라는 거. 플랫폼 비즈니스란 모두에게 열린 일종의 비즈니스 장을 제공하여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게 함으로써 이들의 상호작용으로부터 가치를 만드는 것. 우리 회원님들과 뉴스킨 제품과 동안클럽에서 스스로가 알아서 제품을 구매하시고 사용하시고 예뻐지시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런 파티를 여는 이 플랫폼 비즈니스를 우리 회원님들이 정말로 돈 걱정 안 하게끔 적극적으로 저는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돈 자랑하는 게 아니고요. 돈은 자유롭게 선택의 자유를 누릴 수 있을 때, 그리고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을 때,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봉사하고 나눌 수 있을 정도로 할 수 있는 일이 저는 뉴스킨 비즈니스였어요. 제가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정말로 아들이 골프를 시작했고 아들이 골프를 포기해야 될 시점에 뉴스킨을 만났기 때문에 저는 누구를 만나도 뉴스킨을 해야 됩니다. 누가 직장에 간다고 하면 가지 마세요. 나랑 같이 뉴스킨 하게요. 저처럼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나 엄청 이야기해요. 저희 남편 베트남으로 골프를 가면서 저는 뉴스킨이 남편이 돈을 못 벌어도 제가 다 할 거라고 믿었었어요. 왠 줄 아세요? 인간의 여자, 이 여자의 욕구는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태어났고 죽으면서 갖고 들어가요. 무덤으로. 지구에 변하지 않는 거 아무것도 없죠. 돈 버는 방식도 다 변했는데 이 인간의 욕구는 안 변했어요. 불변이에요. 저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이 플랫폼을 우리 회원님들에게 저는 지금 자랑 아닌 자랑을 하는 거예요. 자, 플랫폼을 알아야 플랫폼이 성공한다. 플랫폼이라는 것은 이어준다고 했잖아요. 생산자와 수요자가 같이 이어준다고. 근데 저희들이 그 역할을 얼마나 멋지게 해내고 있습니까? 다 봐보세요. 카카오톡. 우리 회원님들 카카오톡 안 쓰시는 분들 아무도 안 계시죠? 우리 여기다 돈 내나요? 돈 안 내요. 근데 게임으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뭘 사나요? 이모티콘 사죠.
네.
대단하지 않나요? 이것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상상하세요, 항상. 상상을 하면 돈이 보여요. 저는 항상 그렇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우리 남편과도 5년을 싸우면서도 절대로 당신은 돈 벌 수 없어. 위에만 돈 벌어. 이야기를 했을 때 두고 봐. 내가 해낼게. 그리고 0.01%라고 할 때도 저는 그 1% 안에 내가 들어갈 테니 기대해 그랬어요. 왜냐? 제품을 180도 한 세트 딱 써보고 저는 그거를 믿어버렸어요. 한 번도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사람은 아시죠? 참은 거짓을 이긴다는 거.
자, 한국인은 가장 애용하는 게임 플랫폼이고요. 그런데 직접 만드는 게임은 없습니다. 게임을 가진 자와 게임을 하고 싶은 자와 자를 연결하고요. 지인들을 게임 즐기기 현황을 공유하고요. 거래 수수료를 얻습니다. 세계 어디를 가도 활용할 수 있어요. 세계 어디를 가도 인터넷 되는 것만 다 되죠. 대박이에요. 이것이 어떤 거냐? 뉴스킨의 POT의 동안클럽, 나 개인이. 이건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왜? 머리 좋지 않으니까, 나 같은 사람은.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누군가를 만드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못해요. 근데 저는 동안클럽이 있기 때문에 세계 어디를 가도 이와 똑같다라는 거. 그래서 꿈꾸세요. 내가 이런 동안클럽을 가지고 5년 후에 몇 명이 동안클럽에서 회원들이 들어오셔서 예뻐지게 만들 것인가 상상해 보세요. 자, 플랫폼 개방 시스템. 플랫폼 비즈니스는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능력이 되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누구나 자신의 소프트웨어를 올리고 판매할 수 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어요. 근데 아무나 할 수는 없더라고요. 개인이 할 수 있는 거는. 개인은 그 똑똑하고 아까 봤던 우버택시, 에어비앤비, 배달의 민족, 그리고 알리바바 이런, 그리고 아마존닷컴 이런 회사들이 할 수 있지만 우리의 개인은, 나 개인은 동안클럽이 최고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 플랫폼을 가지고 백만장자 되는 거를 저와 원장님과 운영진이 잘 안내해 드릴 거예요. 갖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 회원님 오늘 처음 뵙는데요. 네. 갖고 싶지 않으세요? 네. 돈 들어가는 일 아닌데 내가 2만 원만 내고 들어왔는데 2만 원 내고 들어와서 50만 원 상당의 선물을 딱 받고 내가 열정적으로 했는데, 그리고 맛있는 식사는 어떠셨어요? 맛있었죠? 이런 플랫폼이 어디 있냐고요? 어디 있어요? 우리 회원님들? 2만 원, 단돈 2만 원으로 건져지는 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기수에 여기서 했던 47기 동안클럽 단체 사진이고요. 저는 이걸 가지고 아까 대상 받으셨던 우리 김민숙 회원님의 스폰서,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는 사업자가 아니셨어요. 회원님이셨어요.
한 달 전까지.
이번 달에 사업자 되셨죠? 이 회원님이 동안클럽에 들어있어서 계속 고객을 소개하고 소개하고 혼자 들어오더니 2명 달고 들어오고 3명 달고 들어오고 막 그랬어요. 자, 이렇게 이뻐졌어요.
동안클럽이 이런 곳이라고. 이런 거. 세계 유일이에요. 남들은 어렵다고 그래도 우리는 어렵지 않게 해내고 있어요. 왜냐? 서로 돕고 나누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우리 김지연 회원님이 여기 있어요. 동안클럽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오, 대박이야.
대박이죠? 누군가는 온라인으로 어떻게 피부 관리를 해 했을 때 안 된다고 할 때 저희는 해냈습니다. 두고 봐라. 참은 거짓을 이기기 때문에 우리가 해내는 걸 보여줄게. 우리처럼 끊임없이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그룹 없어요. 지극히 정성을 다하면 얻어지는 것이 동아클럽인 것 같아요. 왜? 제품이 일을 하니까. 자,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김지연 회원님이 저희들에게 맛있는 고기를 사주셨어요. 저는 오늘 스폰서님들과 만난 점심 먹었어요. 이번 달 커미션 받은 기념으로요. 200만 원 받으셨나요? 네. 일을 해본 적이 없는 저에게 이렇게 행복한 순간을 선물해주는 뉴스킨과 스폰서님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작은 정성이지만 맛있게 드셔주신 스폰서님들과 형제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 옆에 앉아 계신 동생분은 어떠세요? 언니의 이런 모습을 보니까?
어,
크게 하세요.
네, 제가 왜 저 자리에 전날 가지 않았을까.
저 자리에
근데 진짜 그거 하나는 진짜 제가 언니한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본인이 물론 뒤에서는 열심히 했을 수는 있지만 그냥 제가 떨어져서 본 언니의 모습은 그렇게 열심히 한 것 같진 않거든요.
그게 맞아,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맨날 일주일에 3번도 잘 나오지도 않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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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플랫폼은 돈을 누군가에게 주는 거를 만들 수 있게 만들어내.
되더라고요.
대박이지 않나요? 알리바바 같은 그런 플랫폼을 내가 가질 수 있고 아마존닷컴 같은 거를 내가 가질 수 있다면 이 제프 베조스? 이 사람 아마존닷컴의 창업자예요. 이분이 한 이야기예요. 보세요. 플랫폼을 가진 자가 세상의 룰을 지배한다. 다시 말하면 플랫폼이 없는 사람은 세상의 룰에 지배당한다. 오늘 이 소식을 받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다? 플랫폼을 가진 자다.
가진 사람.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가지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에게 몇 번 말해보고 그들이 아니요 하면 나의 다른 길을 찾는데 저는 그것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제가 이뤄놓은 것들을 제가 어제도 이제 그 회사의 그 그룹장들과 조기철 스폰서님, 이선 스폰서님이랑 같이 미팅을 하면서 여러 이야기를 했고 제가 일궈놓은 거에 대한 것도 이야기를 다시 하게 됐고, 아, POT 동안클럽 대단합니다. 이야기도 많이 듣고 왔습니다. 왜냐면 매번 계속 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하는 일은 이렇게 여기도 플랫폼일 거예요. 맥도날드도 자기 햄버거 만들어서 이렇게 주지만 중요한 건 이거는 기업만이 플랫폼이라는 것과 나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이 뉴스킨의 플랫폼을 우리 회원님들과 저는 생각이 바뀌셔야지 단지 동안클럽에 들어와서 내가 팩 몇 번 하다가 얼굴 좋아지고 선물이나 받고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돈 버는 플랫폼으로 보자는 거예요. 왜냐? 경기가 안 좋고 내 자식들에게 아들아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냐? 아무거나 막 그렇게 네가 원하는 대로 다 되냐? 이런 부모가 되지 말고요. 자녀가 유학을 가고 싶다, 뭐를 하고 싶다, 뭐 네 꿈을 위해서 뒷바라지 하는 거에 대한 돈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주머니 달달달 떨고 막 돈 안 주는 거 이런 부모 되지 말자고요. 알았잖아. 어떤 걸로 돈을 벌지를 알았잖아요. 그죠? 저는 꼭 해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회원님들 나 개인이 갖는 뉴스킨의 플랫폼 POT 동아클럽으로 같이 함께 부자 되자고요. 사랑하고 감사드리고 애프터 잘하고 우리 헤어지자. 그리고 49기 동안클럽 플랫폼으로 어쩌면 오늘보다 좀 더 나은 내일을 저는 확실하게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강하죠. 제가 좀 생긴 대로. 남들이 저를 다 강하게 봐요. 근데 눈물도 많고요. 엄청 여린데도 저를 다 강하게 봐요. 자, 5년 후의 미래를 아이들의 꿈을, 부부의 노후를 제가 저희 운영진이 책임질 것을 약속하면서 49기 2019년 3월 14일에 만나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